그곳에는 박종철 할아버지가 혼자 사셨어요. 80대 중반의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신문을 기다리셨죠. 민수 씨가 이 일을 시작했을 때부터 계속 신문을 구독하신 분이었어요. 특이한 건 할아버지가 항상 새벽에 우편함 옆에 작은 선물을 남겨두셨다는 거예요. 처음엔 사탕 한 개였어요. 그 다음엔 초콜릿, 때론 손편지. 추운 새벽 고생이 많으십니다. 따뜻한 차 한잔 하세요. 이런 짧은 메시지와 함께요. 민수 씨는 처음엔 부담스러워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작은 선물들이 새벽 추위를 견디는 힘이 되었죠. 그래서 그도 가끔 답장을 남기기 시작했어요. 우편함 안에 쪽지를 넣어두는 방식으로요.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덕분에 힘이 나요. 이렇게 두 사람은 단 한 번도 얼굴을 마주한 적 없이 오직 우편함을 통해서만 소통했어요. 민수 씨는 새벽에 일했고 할아버지는 전날 밤에 선물을 준비해 두셨으니까요. 하지만 그 무언의 교감은 그 어떤 대화보다 따뜻했어요. 오늘은 또 뭘 남겨두셨을까? 민수 씨는 107동에 도착할 때마다 설레는 마음으로 우편함을 열었어요. 3년이 넘는 시간 동안 단 하루도 거르지 않고 이어진 작은 인연이었죠. 그런데 이번 주 월요일 뭔가 이상한 일이 시작됐어요. 우편함에 아무것도 없었던 거예요. 할아버지가 남겨두시던 그 작은 표시들이 사라진 거죠. 민수 씨는 오늘은 깜빡하셨나 보다 생각하고 넘어갔어요. 노인이시니 그럴 수도 있다고요. 화요일도 마찬가지였어요. 수요일, 목요일. 일주일이 지났지만 우편함은 텅 비어 있었어요. 할아버지, 괜찮으신 건가? 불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했어요. 민수 씨는 집 안의 불빛을 확인해 봤어요. 새벽이라 소등되어 있는 게 당연했지만 왠지 모를 불길한 예감이 들었죠. 우편함 안에 쪽지를 넣어봤어요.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답장 기다리겠습니다. 하지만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답장은 없었어요. 2주가 지난 어느 금요일 새벽이었어요. 민수 씨가 평소처럼 신문을 배달하러 왔을 때 107동 1층 복도에 경찰차가 서 있는 걸 봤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설마 빠른 걸음으로 다가간 민수 씨 앞에 펼쳐진 광경. 할아버지 집 문이 열려 있었고 관계자들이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들려온 한마디. 고독사로 추정됩니다. 약 2주 전으로 보이네요. 민수 씨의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그가 마지막으로 선물을 받았던 날. 그날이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날이었던 거죠. 그런데 경찰관 한 명이 민수 씨에게 다가왔어요. 혹시 신문 배달하시는 분이세요? 안에 당신 앞으로 된 물건이 있던데. 민수 씨는 떨리는 발걸음으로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작은 원룸이었는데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죠. 할아버지의 마지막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는 공간. 그 침묵이 너무나 무겁게 느껴졌어요. 거실 작은 탁자 위에 놓인 물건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우유 한 병과 봉투 하나. 우유병에는 쪽지가 붙어 있었어요. 신문 배달해 주시는 분께 항상 감사했습니다. 마지막 선물이에요. 박종철 올림. 민수 씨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할아버지는 자신의 마지막 순간을 알고 계셨던 걸까요? 아니면 단순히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으셨던 걸까요? 경찰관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부검 결과 심장마비로 추정됩니다. 고통 없이 가신 것 같아요. 그런데 특이한 게 돌아가시기 직전까지도 이것저것 준비해 두신 흔적이 있더라고요. 민수 씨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집어들었어요. 봉투 안에는 손편지 여러 장과 통장 하나가 들어 있었죠. 첫 번째 편지를 펼쳤어요. 배달원님께. 저는 평생 혼자 살았습니다. 가족도 없고 친구도 다 떠났죠. 마지막 몇 년은 정말 외로웠어요. 하루하루가 의미 없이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당신이 오셨어요. 매일 새벽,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신문을 배달해 주셨죠. 처음엔 그냥 일하시는 분이라고만 생각했어요. 하지만 제가 작은 선물을 남겨뒀을 때, 당신이 답장을 해주셨을 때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누군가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 그게 얼마나 큰 위안이 되는지 아세요? 편지를 읽으며 민수 씨의 눈물은 멈추지 않았어요. 자신이 했던 작은 행동들이 누군가에게 그렇게 큰 의미였다는 사실에 가슴이 무너져 내렸죠. 두 번째 편지를 펼쳤어요. 저는 6개월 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심장이 좋지 않다는 것을요.
의사 선생님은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하셨죠. 두렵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죠. 하지만 당신이 계속 신문을 배달해 주시고 우리의 작은 소통이 이어지는 한 저는 버틸 수 있었어요. 매일 밤 우편함 옆에 선물을 준비하는 시간이 제게는 기쁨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을 기대하게 만드는 이유였어요. 민수 씨는 주저앉았어요. 할아버지는 자신의 시한을 알고 계셨어요. 그럼에도 매일 밤 민수 씨를 위해 무언가를 준비하셨던 거죠. 세 번째 편지에는 더 구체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이 통장에는 제가 평생 모은 돈의 일부가 들어 있습니다. 많지 않아요. 500만 원 정도예요. 당신에게 주고 싶어요. 아니, 부탁이 하나 있습니다. 이 돈으로 다른 외로운 노인들을 도와주세요. 저처럼 혼자 사는 분들에게 신문을 배달하고 작은 대화라도 나눠주세요. 당신이 제게 해주셨던 것처럼요. 당신은 모르실 거예요. 당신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생명줄이 될 수 있다는 걸요. 민수 씨는 편지를 꼭 쥐고 흐느꼈어요. 주변에 있던 경찰관과 복지사들도 숙연해진 표정으로 지켜봤죠. 네 번째 편지, 마지막 편지였어요. 배달원님, 제가 이 편지를 쓰는 지금 가슴이 좀 아파요. 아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두렵지 않습니다. 당신 덕분에 마지막 3년이 행복했으니까요. 우유 한 병을 남겨뒀어요. 마시지 못할 거라는 걸 알면서도 냉장고에 넣어뒀죠. 당신이 항상 새벽에 고생하시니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었어요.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세상에는 아직 따뜻한 사람들이 있다는 걸 당신이 증명해 주셨어요. 부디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당신의 작은 친구 박종철 올림. 편지를 다 읽은 민수 씨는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어요. 그의 가슴 속에서 뭔가가 무너지고 동시에 뭔가가 자라나고 있었죠. 경찰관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통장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법적으로는 상속인이 없으면 국가로 귀속되는데. 민수 씨는 고개를 들었어요. 눈물로 범벅된 얼굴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결연했어요. 할아버지 뜻대로 하겠습니다. 외로운 어르신들을 위해 쓰겠어요. 그날 이후 민수 씨의 일상은 완전히 바뀌었어요. 신문을 배달하면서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을 유심히 살피기 시작했죠.
우편함에 신문이 쌓여있는 집, 불이 켜지지 않는 집, 인기척이 없는 집. 하지만 문제가 생겼어요. 관리사무소에서 민수 씨의 행동을 수상하게 여기기 시작한 거예요. 한 주민이 신고를 했어요. 새벽에 수상한 사람이 집집마다 기웃거린다고요. 민수 씨는 경찰서에 불려가서 해명해야 했어요. 하지만 박종철 할아버지의 편지를 보여주고 설명하자 경찰관도 관리사무소 직원도 모두 이해했죠. 그런데 정작 어려운 건 따로 있었어요. 어떻게 외로운 어르신들에게 다가가야 할지, 어떻게 도와드려야 할지 막막했던 거예요. 민수 씨는 고민 끝에 결단을 내렸어요. 그리고 그의 결정은 이 이야기의 진짜 시작이 될 터였죠. 민수 씨는 동네 주민센터를 찾아갔어요. 복지과 담당자를 만나 박종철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려줬죠. 편지들도 보여드렸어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뭘까요? 이 돈을 어떻게 쓰면 할아버지가 원하시던 대로 할 수 있을까요? 담당 공무원 이지은 씨는 깊이 감동받았어요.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저희가 관리하는 독거노인 명단이 있거든요. 하지만 인력이 부족해서 제대로 돌보지 못하고 있어요. 당신이 도와주신다면. 그렇게 새벽 친구 프로젝트가 시작됐어요. 민수 씨는 신문 배달을 하면서 동시에 독거노인 가정을 방문하기로 했어요. 매일 아침 안부를 확인하고 작은 대화를 나누는 거죠. 박종철 할아버지가 남긴 돈은 긴급 상황을 위한 기금으로 사용하기로 했어요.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103동에 사시는 김순자 할머니 댁이었어요. 85세, 자식들은 모두 해외에 있고 연락이 뜸한 상태였죠. 누구세요? 할머니의 목소리가 경계심으로 가득했어요. 당연했죠. 새벽에 낯선 사람이 찾아왔으니까요. 할머니, 저는 이 동네 신문 배달하는 사람이에요. 혹시 불편한 거 없으신가 해서요. 신문 배달? 나는 신문 안 봐. 아, 네. 그냥 동네 어르신들 안부 여쭤보는 거예요. 괜찮으세요? 문틈으로 할머니의 얼굴이 보였어요. 주름진 얼굴에 의심 가득한 눈빛. 뭐가 괜찮은지 물어? 늙어서 혼자 사는데. 민수 씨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어요. 제가 아는 할아버지 한 분이 계셨어요. 혼자 사셨는데 돌아가셨어요. 그분이 마지막으로 부탁하셨어요.
외로운 어르신들을 돌봐달라고요. 할머니의 표정이 조금 누그러졌어요. 그래? 어디 들어와 봐. 집 안은 어두웠어요. 전기료가 아까워서 최소한의 전등만 켜놓으신 거였죠. 냉장고는 거의 비어 있었고 곰팡이 냄새가 났어요. 할머니, 여기 혼자 계시기 힘드시겠어요. 뭐가 힘들어? 익숙해. 자식들한테 폐 끼치느니 이게 낫지. 하지만 할머니의 눈가가 촉촉해지는 걸 민수 씨는 놓치지 않았어요. 그날부터 민수 씨는 매일 아침 김순자 할머니를 방문했어요. 처음엔 짧은 인사만 나눴지만 점점 대화가 길어졌죠. 오늘 날씨 좋네요. 그래, 햇빛이 참 따뜻해. 아침 드셨어요? 아직. 뭐 먹을 게 별로 없어서. 민수 씨는 박 할아버지의 돈으로 할머니께 도시락을 사다 드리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거절하셨지만 제가 먹다 남은 거예요 라고 하니 받아주셨죠. 2주가 지나자 할머니의 표정이 밝아졌어요. 누군가 자신을 기억하고 찾아온다는 사실만으로도 큰 힘이 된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어느 날 아침 민수 씨가 할머니 집을 방문했을 때 문이 잠겨 있었어요. 아무리 노크를 해도 대답이 없었죠. 할머니, 괜찮으세요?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박종철 할아버지 때의 기억이 떠올랐죠. 민수 씨는 즉시 119에 신고했어요. 구급대원들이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할머니는 화장실 바닥에 쓰러져 계셨어요. 미끄러져서 넘어지신 거였죠. 다행히 발견이 빨랐어요. 조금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병원으로 이송된 할머니는 다행히 큰 부상 없이 회복하셨어요. 민수 씨가 병실을 찾아갔을 때 할머니는 그의 손을 꼭 잡으셨어요. 고맙다. 정말 고마워. 내가 아니었으면. 할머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아들한테 연락했어. 20년 만에 처음이야. 내가 살려줘서 용기가 생겼어. 민수 씨는 그제야 깨달았어요. 박종철 할아버지가 원하셨던 게 바로 이거였구나. 단순히 물질적인 도움이 아니라 누군가 자신을 기억하고 신경 써준다는 것. 그 연결의 힘이었던 거죠. 소문이 퍼졌어요. 동네 어르신들 사이에서 새벽에 오는 천사라는 이야기가 돌기 시작했죠. 민수 씨를 만나고 싶어 하시는 독거노인들이 늘어났어요. 하지만 혼자서는 한계가 있었어요.
민수 씨는 더 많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했죠. 그는 SNS에 박종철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올렸어요. 편지 내용과 함께 자신이 하고 있는 일들을 소개했죠. 반응은 폭발적이었어요. 수천 개의 댓글이 달렸고 자원봉사를 하겠다는 사람들이 줄을 이었어요. 저도 할아버지를 도와드리고 싶어요. 우리 동네에도 이런 분들 많아요. 도울 방법 알려주세요. 기부하고 싶습니다. 계좌번호 알려주세요. 하지만 민수 씨는 기부는 받지 않았어요. 대신 사람들에게 부탁했죠. 기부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주변에 외로운 어르신들을 찾아가 주세요. 그냥 인사 한마디, 대화 한 번이면 충분해요. 그게 박종철 할아버지가 원하셨던 거예요. 민수 씨의 호소는 사회 전체로 퍼져나갔어요. 방송에도 나오고 신문 기사도 났죠. 그리고 정말 놀라운 일이 시작됐어요. 6개월 후 민수 씨가 담당하는 구역의 독거노인 고독사율이 제로가 됐어요. 전국에서도 유례없는 일이었죠. 비결은 간단했어요. 동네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새벽 친구가 된 거예요. 각자 담당 어르신을 정해서 매일 안부를 확인하고 대화를 나눴죠. 특히 은퇴한 직장인들, 주부들, 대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했어요. 누군가는 아침 산책길에 어르신 댁을 들렀고, 누군가는 퇴근길에 들러 저녁 인사를 드렸어요. 김순자 할머니는 완전히 달라지셨어요. 아들이 찾아와 함께 살자고 했지만 할머니는 이 동네에 남기로 하셨어요. 여기 내 친구들이 많아. 매일 찾아오는 젊은이들도 있고, 이제 외롭지 않아. 민수 씨는 여전히 새벽 신문 배달을 했어요. 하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니었죠. 그와 함께 어르신들을 돌보는 수백 명의 새벽 친구들이 있었어요. 박종철 할아버지가 남긴 500만 원은 새벽 친구 기금이 됐어요. 긴급한 의료비가 필요하거나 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을 돕는 데 사용됐죠. 그리고 놀랍게도 기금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늘어났어요. 도움을 받은 어르신들과 그 가족들이 감사의 표시로 기부를 했기 때문이에요. 어느 날 아침, 민수 씨는 박종철 할아버지가 살던 집 앞에 섰어요.
이제는 새 입주자가 들어와 있었죠. 그는 주머니에서 할아버지의 마지막 편지를 꺼냈어요. 늘 지니고 다니는 편지였죠. 할아버지, 약속 지켰어요. 할아버지가 제게 해주셨던 것처럼 저도 다른 분들에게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저 혼자가 아니에요. 수백 명이 함께하고 있어요. 바람이 불었어요. 마치 할아버지가 대답하시는 것 같았죠. 민수 씨의 오토바이에는 이제 특별한 스티커가 붙어 있었어요. 새벽 친구, 당신의 이웃이 되겠습니다. 그는 다시 오토바이에 올라탔어요. 배달할 신문과 방문할 어르신들이 기다리고 계셨으니까요. 우편함에서 시작된 작은 인연이 이제는 도시 전체를 따뜻하게 만드는 큰 움직임이 됐어요. 박종철 할아버지는 혼자 떠나셨지만 그분의 마지막 선물은 수많은 외로운 이들에게 희망이 됐어요. 그리고 그 희망은 지금도 새벽마다 누군가의 우편함에 배달되고 있답니다. 당신의 주변에도 혹시 외로운 이웃이 계신가요? 오늘 한번 만나보세요. 작은 인사 한마디면 충분해요. 그게 누군가의 생명줄이 될 수 있으니까요. 박종철 할아버지처럼, 민수 씨처럼 우리 모두 누군가의 새벽 친구가 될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세요. 당신의 작은 관심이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에 공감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해주세요.